우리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까? 첫째, 명예와 은총을 선택하라. 오늘 성경 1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 많은 재물보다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이 복된 삶을 선택하라 하십니다. 영원히 복되고 행복한 삶은 부하거나 가난한 데 있지 않고 하나님께 속할 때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깐 눈에 보이는 것 선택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 영원히 복된 것 선택하는 인생 되시고, 우리 자녀에게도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에 인생을 걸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에 인생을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는 자녀가 되도록 가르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오늘 성경은 약속합니다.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겸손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생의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는 삶이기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고 그를 책임져주는 삶이기에 세상 그 무엇에도 비교할 수도 없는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이 복된 은혜를 우리 스스로도 고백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며 우리 자녀에게도 이 복된 은혜를 가르치고 이 우리 자녀에게도 그 복된 삶을 살도록 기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영혼을 지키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22장 5절을 읽어보니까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한 의와 생명과 진리의 길이 아니라 자기가 선택한 어그러진 길을 가고 있으니까 그 길에 가시와 올무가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우리가 갖고 있는 재물, 출세, 성공, 건강, 그 무엇이 우리를 지켜주겠습니까? 생명을 잃으면 남은 모든 것은 다 헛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잘되고 복되기를 원하는 부모라면 하나님의 은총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영혼을 지키는 자로 우리 자녀들이 세워지기로 기도하고 가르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